천구백팔십 년 초여름 성남시의 한 약국. 십칠 세 소년 이재명은 수면제를 달라고 요구한다. 약사는 소년의 불안한 모습에 의아해하며 약을 건넨다. 소년은 여러 약국을 돌며 수면제를 모은다. 스무 알가량의 수면제를 쥐고 비장한 표정으로 연탄 가게를 찾는 이재명. 그의 마음은 깊은 고민으로 가득하다. 집으로 돌아온 이재명은 다락방에 올라 유서를 쓴다. 가족에 대한 복잡한 감정이 그의 마음을 누른다. 호강시켜 드리겠다는 약속을 지켜야 하는데 그 순간 아버지의 코골이 소리가 그의 생각을 끊는다. 이재명은 다락문을 닫고 한 움큼의 알약을 입에 털어넣는다. 이제 다 끝이다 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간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잠이 오지 않는다. 반복해서 눈을 감고 뜨기를 여러 번 하던 중 누군가 다락문을 열어젖힌다. 매형이 들어와 이재명을 부르며 상황을 묻는다. 이재명은 눈물을 흘리며 집 밖으로 나온다. 왜 내가 여전히 살아있는 거지? 이재명은 매형과 함께 그날의 면접을 떠올린다. 그의 마음은 혼란스럽다. 이재명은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며 쓰레기를 치우던 힘든 날들을 회상한다. 그의 인생은 이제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간다.